안녕하세요, 마이키입니다. 오늘은 준호님이 저에게 모욕을 주었죠. 그 뭐지, 탈출맵 그거 뭐지, 어쨌든 그런 탈출맵에서 그 최하급을 줘가지고 제가 명예회복을 위해서 이 탈출맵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거 뭐 쉬워요, 이거. 처음부터. 초반부터 이렇게 쉬운데 뭔? 아, 준호는 이거 깼나요? 못 깼다고 알아듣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원기 회복을 해야 되니까요. 뿅. 뿅. 벌써 1단계 깼죠? 세이브 포인트. 왜 없어? 뭐야, 이거. 잘못됐나? 왜 이래, 이거. 다 내 거야. 짱나. 일단 자기로 하죠. 짜잔. 짜잔, 짜잔, 우리 아가. 난 바닥이 껌껌한 게 좋은데, 이번에는 좀 색다르게. 아, 준호님 원기 회복을 위해. 여기 길이 있네. 어? 길이 아닌가? 저 뭐야? 뭐죠? 페이크인가? 페이크 같은데 뭔. 핫! 낫. 괜찮아, 다시 왔으니까 뭐. 괜찮겠죠 뭐. 제작자의 세이브방. 일단 자도록 하죠. 나 왜 자꾸 크레이지. 됐다. 가도록 하죠. 얏. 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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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손쉽게 깼고요. 자, 이번엔 오, 나의 방. 헤헤. 자, 다음 단계로. 왜 상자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찾았당. 얏, 뿅. 앗, 앗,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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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어딨어?
어, 뭐야! 뭐야, 저거! 사다리가 안 보여. 그렇다, 대시 점프, 아. 대시 점프 안 되는 건가? 아, 다다다다! 뭐지? 아, 아, 야, 야, 야. 오네! 여러분, 깐트로 쓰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진짜. 사다리가 문제니까 말이지. 사다리가 문제지 않습니까? 핫, 뿅. 아! 외우두자. 아, 저거 불가능한 거 아니야? 아닌데, 방금 다 했는데? 해서, 저기서 죽었잖아, 대시 점프하다가. 뭔데? 뭔데? 뭔데, 저거? 아, 뭔데? 아, 진짜 뭔데? 아, 슬슬, 아, 슬슬 점점, 아, 뭔가 온다. 아, 그냥 깐트로 쓰자. 마이키. 마이키야. 마이키 하자. 깐트롤. 핫, 핫, 핫. 아! 진짜 싫다. 흘러내려야 되죠. 뭐냐. 뭐냐. 사다리도 안 타지고 뭐냐. 아이. 엿, 엿. 아, 렉 걸려. 엿, 엿. 아.
팽! 아! 왜 걸리는데? 뭔데? 우와! 진짜 이건 불가능해, 이건. 뭐야, 저기. 이게 주먹게 저거는. 아다다다. 준호도 못 깨는 걸 내가 어떻게 깨라고. 아니야, 난 준호보다 잘할 수 있어. 아! 슬슬 멘탈이. 오케이, 제대로 감. 아, 안 되겠네. 아! 여러분, 제대로 가겠습니다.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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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앗. 진짜 싫다. 진짜. 콩콩이도 아니고 뭐냐, 저게. 진짜 저거 뭐예요, 저거? 못 깨, 저거. 어떻게 깨, 저걸. 아, 이상하게 만들어 놓은 거지. 아, 맞다. 시작으로 유리창 이거 4개 받았었지? 잠깐만요. 아이템에서 유리창 4개를 받았으니까 유리창만 쏙 빼면 돼요. 아, 유리창이 어딨어. 아무거나 하나, 아니, 4개 빼올게요. 몬스터 spawner를 4개 빼와서 갑시다. 갑니다, 갑니다. 저 하라고 있는 거야. 유리가 괜히 있었던 이유가 저거구만. 딱 설치하라고. 유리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었네.
어? 왜 그냥 점프됐어? 아, 괜찮아. 뭐, 설치하다 왔으니까 뭐. 괜찮겠죠, 뭐. 아. 자, 난 두 칸이 제일 싫더라, 세 칸보다. 컨트롤로 간 다음에, 점프, 점프, 뒤로 빼다 점프, 앞으로, 앞으로, 점프, 앞으로, 빼고, 뒤로, 옆으로, 대시 점프. 야, 여기다가도 설치를 해야겠다. 그냥. 안 되겠다. 저건 못 봐주겠다, 저건. 저건 불가능해. 임파서블이야. 아니, 최고의 단점이 요놈의 스티브가 점프를 왜 이렇게 못하냐고요. 이런 스티브 같은 스티브 자식. 자식. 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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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 멘탈. 내 멘탈을 하나나라로. 컨트롤. 컨트롤. 오! 깼습니다. 자, 밤이네요. 밤이라며. 됐고요. 세이브 됐으니까 이제 버리자. 왜 안 버려줘? 잠깐만. 됐다. 뭐지? 오. 아우. 패션. 이거 뭐야? 스프리컨. 잠깐만. 방금 거기고.
스프링 트롤이 뭔데? Minecart? 이건 블록을 구해야 될 것 같아요. 뭐라고 써져 있는지만 보자. 뭐라고 써져 있는지 보자. 자, 반블록 위에 minecart를 타야 되지롱. 왜 제작자의 장난. minecart가 미안합니다. 그냥 비켜. 어머. 인내심. 인내심. 인내심을 길러라. 인내심. 됐어. 위에는 딱 적당하고. 다이빙! 점프. 다이빙! 왠지 어려울 듯. 나 참 정말 어떻게 가라고. 때려쳐. 안 해.